예, 나무는 우리가 늘 가까이 있으면서도 그 나무의 고마움을 잊고 사는 그런 그 존재이고, 흙과 물과 이런 그 무생물적인 자연보다도 자연의 일부지만 생명체로서의 그 자연이 나무에 녹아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나무는 그 자체로서 그 생명이고, 그 생명의 본질을 추구하는 제 작품관에 있어서는 가장 그 적합한 것이 나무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런 소재를 한 40년 이렇게 다뤄왔습니다. 예, 제가 그동안에 30년 이상 그 작업해오던 것은 목공 기술의 그 완성도에 의존해서 조금도 흐트러짐이 없이 완벽한 그 제작 의도를 가지고 제작 태도를 가지고 작업을 해왔었는데, 이제 나이가 들면서 그것만이 이 나무를 그 표현하는 기술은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 이제 그로 인해서 역시 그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이 가장 그 올바른 작업 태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작업을 하게 됐고, 그 작업의 그 철학적 근거는 노장미학적 관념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그 노장의 미학이라는 것은 노자와 장자가 일반적으로는 그 철학이지 무슨 거기에 미학이 있겠는가라고 생각을 보통 하시는데, 사실은 그 도에 의한 철학, 도를 이루고자 하는 철학은 결국은 미학적 관점에서 볼 때 일맥상통하는 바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 동양 미학에서는 가장 이제 각광받는 분들이 노자와 장자이고, 저는 이제 대학원에서 노자 철학을 이제 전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철학 박사 학위를 받았는데, 그때는 이제 내가 작업하는 것에 어떤 철학적 의미가 정확하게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철학 공부를 하게 됐고, 그것은 결국은 이제 철학이지만 일반적으로 미학으로 간주되는 그런 부분이었었고, 그때 그 철학이 그런 미학이 작품에 녹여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최근의 작업들은 전부 그런 노자와 장자의 미학적 관점에 충실한 그런 작업인데, 그것을 결과적으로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 결과적으로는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노자가 무위라는 것을 이제 설파했는데, 무위라는 것은 자연이 그대로, 자연 그대로, 자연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같은데 모든 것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고, 요번에 작품들의 그 신작의 관점은 전부 그런 관점에서 이렇게 출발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 공주문화재단이 설립된 지 1년도 안 되는데 이런 기획전을 열어주게 된 것은 대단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또 개별적으로는 어떤 노년에, 뭐 노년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우리가 보통 제 나이 정도 되면 이제 노년이라고 하죠. 그 노년의 어떤 삶에 또는 작업에 새로운 그 이제 활력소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실제로 이제 작품을 하면서 이제 또 이제 새로운 전시를 열어야 된다는 것에 물론 이제 그 좀 힘도 들고 고통스럽기도 하지만, 그렇지만 이제 그 작업에 있어서의 새로운 전환점도 발견하게 되고, 또 새로운 의미의 작업들을 하게 되는 것은 매우 뜻이 깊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공주문화재단이 비록 설립한 것은 얼마 안 되지만 그러나 이런 이 시대의 작가전 등을 통해서 예술 발전에 많은 기여를 하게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